うだよな。
그렇구나.
ここにいる全員退学だ。次の理事会で吊るしてやる。
여기 있는 전부 퇴학이야. <laughs> 다음 회의에서 얘기하겠어.
そんなこと簡単に決められるわけ。
그런 걸 간단히 결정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요.
こんなクズどもの言うことを誰が本気で取り合うか。三島、一緒に脅迫してきたお前も同罪だからな。
이런 쓰레기들이 하는 말을 누가 믿어주겠니? 미시마, 너도 함께 같이 이렇게 했으니까 너도 똑같이 벌이야, 퇴학이야.
才能もないのに部に置いといた理由、分かってなかったとはな。
재능도 없는 주제에 부에 넣어준 이유를 어? 몰랐구나?
それに、一緒に被害者面してるけど、前歴のことばらしたの、お前だろ
그리고 같이 피해자인 척하고 있지만 어? 전과자인 거를 말한 것은 너잖아?
う。ネットに書き込みしたんだよな。ひどい話だよ。
인터넷에 네가 썼잖아. 심한 얘기다 정말.
三島？
미시마, 정말이니?
言われて仕方なく。
아니, 시켜서 어쩔 수 없이.
さあ、もういいだろう。退学だ、退学。
됐잖아, 이제 퇴학이야, 퇴학.
お前らの将来、俺に奪われて終わりってわけ。分かったら、とっとと出てけ。
니들의 앞날이 나에게 모두 다 달려있다는, 그러니까 지가 말하면 다 된다는 거예요. 참나. 바로 끝났다는 거지. 알았으면 빨리 꺼져.
こんな奴のせいで。
이런 놈 잘못으로 포기할 생각이냐? <laughs> 너
お前、そうか、あれか。
그런가 그건가?
はあ？頭どうかしたか？
니들 머리 어떻게 됐냐?
クズの言うことはよくわからんが、やれるもんならやってみろ。
쓰레기가 하는 말은 잘 모르겠지만 하려면 해봐라.
処分を待つしかないだろうがな。
처분을 기다릴 수밖에 없겠지만. 무슨 셜록이에요. 셜록? <laughs> 셜록.
もたもたしてらんねえぞ。
꾸물꾸물거릴 수 없다.
さっさとあの世界行って、あのクソ野郎をぶっ飛ばさねえと。
빨리 그 세계로 가서 그 쓰레기 놈을 빨리 날려버리자고.
ぶっ飛ばすんじゃなくて、歪んだ欲望を奪うんだよ。
날려버리는 게 아니라 욕망을 쫓는 거라고.
覚悟はできたってことでいいんだよな。例の廃人になるかもってやつ。
각오는 돼 있다는 거지. 폐인이 될 수도 있다는 거, 그거.
俺はできた。
나는 됐어.
あいつのせいで人が死にかけたんだ。もうどうなのか知ったこっちゃねえ。
녀석의 잘못으로 사람이 죽을 죽을 결심을 했다고. 이제 어떻게 되는지 알 바 아냐?
お前は？
너는 각오는 됐다.
ならいい。
못 봤군요. <laughs> 진짜. 그 폭주를, 말리지 않았으면, 근데 우리 전부 퇴학이래요. 선생님이. <laughs> 니들 전부 퇴학! 이렇게 말했어요. 네.
そういやさ、パレスを消滅っ てやっ ぱ大変なのか？
아니야, 두들겨 패려고 했는데 주인공이 막았어요. 주인공이 막았는데, 실은 그 선생이, 모든 지 입으로 지가 말했어요. 병원에서 이제 걔가 살 가망이 없으니까 걔가 증언을 할 수도 없겠네 이러면서 지 입으로 말했어요. 지가 나쁜 놈이라는 걸. 근데 증거가 없으니까요. 근데 역시 파레스를 없앤다는 거 역시 큰일인 건가?
試したことあるんだろ？
いつそんなこと言った？
언제 그런 거 말했나?
は？あ？知ったかぶりかよ！
<laughs> 아는 척한 거야?
退学って本当
퇴학 진짜야?
噂になってる。
소문이 벌써 났어.
またか、鴨志田の野郎。
가모시다 놈.
んなこと言いに来たのかよ。
그런 거 말하러 왔냐?
鴨志田やるなら私も混ぜてよ。
가모시다, 너도 돕겠다고?
志保があんな風にされたのに何もできないなんて嫌だよ。
시호가 저렇게 당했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건 싫어.
お前には関係ねえ。首突っ込むな。
너는 관계없거든.
関係なくない。志保は私の。
상관없지 않거든. 시호는 나의
邪魔すんなって言ってんだ。
방해라고 말하고 있잖아. 진짜 얘 너무나 감정적이다. 둘이 극과 극이야. 진짜.
容赦ないな。
あんなとこに連れてけるかよ。
그런 곳에 데리고 갈 수 있을 것 같아?
思い詰めなきゃいいけどな。いざってなると女の方が大胆だったりするもんだ。
さっさと鴨志田やりゃ済む話だ。今から行こうぜ。
지금 가자고? 또 혼나겠구만. 일찍 들어오라고 했는데.
こっからは向こうに入った途端に怪盗扱いだからな。気合い入れてけよ。
あ？怪盗？
괴도?
密かに入り込み、華麗にお宝を盗み出す。まさに怪盗じゃねえか。
오, 비밀스럽게 숨어들어 보물을 훔쳐낸다. 그거야말로 괴도가 아닌가? 그렇구만. 나쁘지 않군.
고양이 왜 이렇게 커요?
なんかかっこいいな。
뭔가 멋있네.
しかも、鴨志田の名前と学校と城だっけ？音声入力で謎の異世界に。
그러게. 학교가 성이고 음성 입력으로 비밀의 이세계.
どんな仕組みだこれ。誰かが作ったんか？
이거 누가 만든 걸까? 몰라. 아, 뭐 아무렴 어때?
少し気味悪い気もするが、役に立ちそうだしいいか。
뭐 기분 나쁘긴 하지만 그래도 도움이 되니까 뭐 어때?
鴨志田の野郎、見てやがれ。
봐라, 가모시다 놈.
行くぜ。
가자.
やっぱなんかするつもり だ。
뒤에서 보고 있잖아. 야, 이러면 안 돼. 역시 뭔가 할 생각이야.
スマホが関係あんの？
아니, 스마트폰이 관계 있는 건가?
名前と学校と。
이름과 학교? 이러면 이게 설마 근처에 있으면 같이 가는 거 아니야? 아니겠지? 어플 제작자 이거를 이렇게 써있을 텐데 그치? 어, 맞아.
よし、一暴れするとしますか。
何これ！
아, 어떡해. 왔어.
高巻？
その声、坂本？と、もしかして。
히로군?
なんでいいんだよ。
나한테 있나요?
知らないよ。
몰라.
何？ねえ、ここどこなのよ。
여기 어디야?
学校なんでしょ？
학교 아니야 여기? 학교잖아. 제발.
なるほどな。ナビってやつに巻き込まれたんじゃないか。
그렇구나. 나비에게 휩쓸려 왔는 모양이구나.
一人が使えば一緒に入れるなら、使ったやつの周りも巻き込むってことだろ。
사용한 사람의 주위도 휘말리는 게 되는군요.
マジか。
진짜야?
てか、鴨志田に関係あんだよね。
근데 카모시다에게 관계 있는 거지 이거?
とにかく出てけって。
아무튼 나가라.
やだ。
싫어.
騒ぐとシャドウに見つかるぜ。
시끄럽게 하면 섀도우에게 발견된다.
嘘、喋った、化け猫。
거짓말 말했다. 괴물 고양이.
ばっけー。
괴물!
てか、説明しなさいよ。それまで帰んないからね。
<laughs> 방금 전까지 하트에 뿅뿅하고 있었는데. 근데 설명하라고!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
無理にでも追い返すしかねえ。
에, 물이라도 쫓아보내야겠다.
つってもどうすりゃいいん だ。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入った場所へ戻るじゃねえの。前そうだったろ。
들어온 장소로 돌려보낸다 아니야? 전에도 그랬잖아.
そっか。
그런가?
なら手貸してくれよ。
좀 도와줘.
카와이소나.
やんなきゃ鴨志田やれねえよ。
하지 않으면 카모시다 못 해치우거든?
何？
뭐?
全部終わったら話すから。
전부 끝나면 얘기할게.
どこ触ってんの？
어딜 만져?
おお、ごめん。
뭘 미안.
あ、じゃなくて。
あんたらマジで。あっ。
돌려보냈어?
今度からナビ使うときは気ぃつけねえと。
다음부턴 내비 쓸 때는 조심해야겠다.
使う道具のことは確かめとけよ。
싸우는 도구에 대해선 확인 좀 해라.
なんで見てただけの我が輩の方が詳しいんだよ。
<laughs> 보기만 하고 있는 이 몸이 훨씬 더 자세한 거냐.
うっせえ。
시끄러.
つか、出花から高巻に知られちまったよ。さっさと片 付けるしかねえぞ。
근데 이미 제가 말해버렸잖아. 그러니까 빨리 해치우자.
彼女、高巻杏って言うんだろ。
타카마키 아니라고 했지?
アン殿か。
안도노. <laughs> 귀여워.
シャドウどもに気づかれてるぜ。気合い入れてけよ。
기합 넣어라.
頼りにしてるぜ、ジョーカー。
ジョーカー？あだ名か？
별명이냐? 조카?
ダッセー言い方するな。コードネームだ。
촌스럽게 하지마. 코드네임이라고.
本名で呼び合う怪盗なんて間抜けだろ。我が輩嫌だ。
본명으로 이렇게 부르는 괴도나는 거 별로잖아?
それに、パレスで名前を大声で呼び合ってたら、どんな影響が出るかわからね えし。
그리고 파레스 안에서 본명을 막 불렀다가는 어떤 영향이 있을지 알 수 없으니까.
念のためだ。
만약을 위해서.
つうか、なんでこいつがジョーカーなんだ？
근데 왜 이 녀석이 조커야?
戦力的に切り札だからな。
기리후다. 나쁘지 않군. 부끄럽다.
決定だな。
결정이구나.
次にリュウジ。
류지, 너는 양키다.
お前は、ヤンキーだ。
喧嘩売ってんのか、自分で決めるわ。
<laughs> 싸움 거는 거냐 지금? 내가 결정할 거야.
うん。俺っつったらこのドクロマスクだろ。
내가 쓰고 있는 거 이거 해골 마스크지?
いや、正直嫌いじゃねえよ、これ。 ドクロって英語でなんつんだ？
솔직히 이거 싫진 않아. 해골은 영어로 뭐라고 해?
聞くのかよ。スカルじゃないか？
물어보는 거냐? 스컬 아니야?
お、いいんじゃね？俺スカルな。
좋다 그거. 나 스컬이라고 할래. 스컬. 스칼. 스컬.
何がいいよ、こいつのコードネーム。
뭐가 좋을까? 이 녀석 코드네임. 네코데이. 하야크 있고. <laughs> 고양이로 좋아. 빨리 가자. 고양이라고 하긴 그런데.
モナでどうだ？
모나 어때, 모나?
まあ、ジョーカーもそれで呼びやすいなら納得してやる。
좋아. 조카가 그게 좋다고 한다면 납득하지.
よし、我が輩らはたった今から、ジョーカー、スカル、モナだ。今後はコードネームを徹底するぞ。
모나. 다음부터는 코드네임으로 부른다. 모나. <laughs> 양키. 양키. <laughs>
よっしゃ。
보물을 훔치러 가자. 대쉬 이동, Alt 버튼으로 대쉬를 할 수 있습니다. 대쉬 이동을 할 때는 적에게 발견이 쉬워집니다. 네.
書くか。
어휴, 야, 몇 시간 했냐? 5시간 2분! 정확히 5시간 플레이했네요. 자, 이제 여기까지 합시다. 풀 차지하고 왔는데 배터리 한 칸 남았다. 캬, 여러분, 이거 진짜 멋있죠? 테마도 샀어요. 자.